안녕하세요. 보보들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마스터라시 르반떼 차량입니다. 2018년식으로 약 53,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깔끔한 하이트 컬러 차량입니다. 20인치 힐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부시했습니다. 실내입니다. 머스러운 레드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핸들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, 패들시프트, 핸들 리모컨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53,450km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피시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어라운드 뷰입니다. 넌 라바 썬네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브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